저희가 지금 온라인으로 근막경선에 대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깊게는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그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래도 중요한 점들은 저희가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가자미근하고 비복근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살펴보셔야 되겠죠. 아킬레스 tendon으로 연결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단순히 근막경선 차원에서의 연결, 근막경선 차원에서의 연결은 어떻게 돼요? 올라가면서 햄스트링하고 연결된다 그랬죠. 햄스트링하고 연결되는 거고, 그런데 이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무릎 쪽에서. 그래서 두개천골 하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횡격막 구조에 대해서 공부하신 분들은 이 무릎이 횡격막을 형성한다. 뭐 정확한 횡격막은 아니지만 횡격막처럼 작용하는 것이 있다라고 배우셨을 거예요. 그게 이제 슬와근이죠. Popliteus muscle이라는 건데 이렇게 주행을 합니다. 외측에서 내측으로 주행을 하면서 주행을 하는데 이 가장 안쪽에 있는 거죠. 안쪽에 있는 근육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정맥, 동맥, 신경이 어디를 주행하냐면은 이 위를 주행을 하게 돼요. 위쪽으로 주행하죠. 안쪽으로 주행하는 게 아니라 뒤는 이제 뼈잖아요. tibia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주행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tibia가 있고 그냥 뼈가 있다고 봤을 때 뼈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는 거예요? 근육이 있는 거예요. 슬와근이 있는 겁니다. 슬와근이 있고 그 위로 뭐가 지나가요? 정맥, 동맥, 신경이 지나간다. 이렇게 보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슬와근의 텐션이 걸리면은 보통 근육이 위에서 누르는 이런 힘보다는 이 슬와근 때문에 정맥, 동맥, 신경이 눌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라스 기법에서도 마찬가지고 두개천골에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슬와근, 무릎 부위죠. 무릎 부위를 하나의 횡격막 취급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근막경선 차원에서의 이 치료가 당연히 이 슬와근에 걸린 텐션도 릴리즈 할 수 있는 기법이 됩니다. 그것까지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, 또 종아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, 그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치료를 좀 하셔야 되는데, 그럼 이것을 어떻게 치료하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겠죠. 슬와근을 대체 어떻게 치료하는가, 또는 무릎 횡격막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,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